오늘은 마크 영 점 영 버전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회로나 회로를 만들 거예요. 좀 끄고 회로를 아까 빅뱅티비님하고 같이 찍다가 계속 막 얼굴 얘기라 가지고 그냥 안 올리려고. redstone은 위에 있는, 위에 봐봐요. 이 redstone이 켜져 있는 상태면 redstone이 꺼져요. 그래서 그걸 이용한 건데, 잠시만요. 아, 잠시 누나가 나와서. redstone을 위에다 하면, 여기다 하면 이게 위에가 켜지잖아요. 근데 이게 또 꺼지면 안 켜지니까 계속 그걸 반복하게 돼서 이렇게 계속 깜빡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발사기를 에다가 활을 넣고 이렇게 하면 봐봐요. 계속 소리가 들리죠? 너무 노란하니까 일단 꺼보고 보면 놀라실 거예요. 화, 화살 연사가 장난 아니게 많이 돼요. 뚠뚠뚠 뚠뚠뚠 삼십구 개? 완전 많이 돼요. 완전 많이 되죠. 저도 이거 처음 해볼 때 놀랐어요. 어. 이게 너무 빨리 날아서 여기다가 말투민을 넣고 손을 들고 어 껴서 죽네요. 완전 많이 되죠, 연서가. 어디까지 가나. 무한이니까 이게.
화살이 한번 한 세트만 더. 너무 재밌어요. 됐다. 한 세트만 더 해서 어, 뭐야, 안을 보면 완전 빨리 날아요, 화살이. 벌써 한 세트였는데 끝났죠? 지금부터 화살이 많이 필요하니까 저걸 먹어줘야지. 이제 화살이 텐창에 많아졌네요. 그리고 또 신기한 새로 추가된 redstone 중계기하고 이 redstone만 있으면 돼요. 일단 크게 할수록 더 멋있긴 멋있는데 한 다섯 개? 일, 이, 삼, 사, 오 하고 일, 이, 오 하고 또 하고 또 일, 이, 삼, 오 이게 계속 돌아가는 회로? 회오리 타이머식 타이머. 여기 앞에다 티엔티를 두고 그러면 타이머 오 쓸 수 있는 이렇게 해서 타이머식으로 쓸 수 있는 저기 느려지죠 이제. 시간 조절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무한으로 도니까 정신없기도 하고 그런데 신기해요. redstone 레 버튼이나 그런 것도 없는데 이게 계속 돈다는 게. 그리고 또 이게 하나 더가 있, 있는데 버튼 딱, 아 이게 아니지. 아 이게 아닌데 어떻게 했더라?
음, 음, 아, 아까 했던 그 깜빡깜빡거리는 회로 있잖아요. 그거를 뭐예요? 이게 한쪽이 앞에 쪽이 안 켜져서 신기한 회로? 이게 좀 렉이 걸려요. 이게 계속 깜빡깜빡거리다 보니까 약간 렉이 좀 걸리는데 이것도 살짝 렉이 걸려요. 그래도 완전 빨리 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여기서 딱 가운데에서 마크 무슨 벌칙 같은 거 받을 때 막 노래 부르면서 막 춤추고 이러면 마이크 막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하나 더, 네, 벌칙 받을 때 쓰는 그 잠들님과 도티님 영상에서 본 걸 살짝 업그레이드 시킨 거예요. 이렇게 어, 티엔티 그리고 또 레버 이렇게 하면 돼요. 아, 그리고 또 어, 물이 필요해요. 크게 할수록 좋은데 오 곱하기 오 사이즈 일, 이, 삼, 사, 오. 이 사이즈에서 한 칸 더 넓게?
이렇게 한 사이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티엔티도 범위가 있으니까 음 벌칙 받을 때, 아 여기가 벌칙 받을 때 좋은 벌칙 때 아주 좋은 딴딴딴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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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그렇구나. 물로 푸른데 없이 해주고 두 칸을 늘린 다음에 다 만들고 올게요. 너무 오래 걸려서. 네, 다 만들었어요. 여기 안에 티엔티가, 잠시만요. 네, 안에 티엔티가 있어가지고 그거의 위력으로 튀어나오는 거죠. 이거 원래 두 명이서 해야 되는데 제가 한, 한 명이어서. 어, 스켈레톤이 마침 올라왔네요. 그래도 좀 레벨 못 내리니까 딱 내리고 빠져라. 어, 됐다. 어, 어, 어! 갑자기 여기까지 올랐어요. 내려간다. 윙! 높이 올라가죠? 지금 밤이니까 아침으로 한번 만들고 가겠습니다. 지금이 십일 분이 지났네요. 이게 유튜브 영상을 제가 십오 분까지밖에 못 올려서 아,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그리고 그, 이, 그 뭐였더라? 이걸로 만들지 않아도 이 흑요석으로 만들어도 되는데 이건 너무 재료 비용이 크게 들잖아요. 이 티엔티를 때문에 이렇게 해놨는데 레드스톤도 만들고 저렇게 안 높이 뛰어도 된다 그러시면 그냥 아무 블럭으로 이렇게 해서 아, 따, 따, 따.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했더라? 아, 맞다. 그렇게 높이 안 뛰어도 된다. 그럼 아, 물이 없어지구나. 이런. 뭐였더라? 제가 잘 생각이. 아, 하시면 높이 안 뛰어도 된다. 아, 티엔티 왜 설치가 안 되네요. 그럼 이렇게 돌아가면 되나? 이렇게 redstone을 누르고 또 이렇게 해서 점프. 어, 그렇게 높이는 안 뛰지만 서버의, 서버로 하려면 이게 저렇게 만들기가 어려운 것보단 그냥 이렇게 쉽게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리고 이 점토 블록 대신 다른 블록으로 해도 돼요. 히, 재밌네. 네, 이것으로 이 영상 끝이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이것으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